낱알의 기쁨, 정명자. 어느 날 어느 별에서 꽃향기에 실려 땅에 내려와 아낌없이 주는 사과나무 되라고. 너는 들에 피는 무수한 꽃이라고. 여름엔 내리쬐는 태양을 맞고 밤이 두려움을 지나며 차가운 비와 추위를 견디고 자라다가 드디어 가을 타작마당에서 온몸을 맞으며 한 해 동안 만들었던 알곡을 털어내어 사람들에게 땀으로 만들어진 곡식들을 선물로 돌려줄 때 감사하는 것을 느껴보라고 이 땅에 전령사로 보내졌다. 부모님께 하늘을 대신해 사랑을 받으며 형제들과 우애를 나누고 메마른 광야에서 예쁜 꽃사슴 한 마리로 일생을 살면서 옷가죽이 헐어지고 발톱이 무뎌져도 내 안에 피어나는 지고지순한 사랑은 종이 위에 그린 그림일지라도 바람에 흔들리면 향기로 흩어져 모든 사람들에게 위안을 주는 한 송이 꽃이라네. 보이는 현상 때문에 절망하지도 교만하지도 않는 지혜를 작은 씨앗 되어 배웁니다.